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가장 VIP이십니다. 큰 박수와 함께 환호성 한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김방림 총재님이 여기서 가장 스타시기 때문에 제가 한 분만 소개해드렸고요. 나머지 중요한 분들은 우리 또 김안숙 회장님께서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실은 이게 내빈 소개 제가 이게 다들 기억하고 오시는 분들을 일일이 일일이 다 소개를 드려야 됩니다. 그러나 제가 아시다시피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방명록에 제가 기록된 거를 다 이게 숙지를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몇 분만 소개를 드려도 양해를 해주시겠죠? 네. <laughs> 저를 다 이렇게 우리 취임식에 오시는 분들은 사실은 우리 서초구의 관내에 체육회에 계시는 관장님들 오셨고요. 그리고 또 그 임병석 우리 사무총장님이 오셨을 겁니다. 대표로 제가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 예, 잠깐 그 양해를 구해 주십시오. 소개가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이 자리에는 우리 김방림 총재님이 오셨는데 함께 오신 우리 부총재님이 계십니다. 진화 <laughs> 총재님, 부총재님, 진중아 부총재님 뜨거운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또 더불어민주당의 이정근 서초갑의 지역위원장님이 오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는 사단법인 한국여성정치연맹 총괄본부의 자문위원이시자 우리 방송에서 많이 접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광주 동구에서 또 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자문위원 최진 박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에는 저를 또 굉장히 아껴주시는 아까 김수곤 회장님 계시나요? 가셨나요? 가셨군요. 이렇게 제가 앞에서 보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순서 없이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할 테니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그 옆에 계신 우리 서울시 박원순 시장님을 보필하는 또 홍보대사님 박희영 우리 이사님 오셨습니다.
네, 뮤지컬 배우이기도 또 합니다.
그리고 전 그 의장이신 우리 노태욱 의장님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laughs> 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그리고 또 우리 지구대 소속으로 계셨던 우리 소장님, 잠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지금 현재 예, 여기 지금 소장님 오셨습니다. 지금 퇴직하셨지만 다른 데 또 활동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우리 그 서초체육회에는 우리 조은희 청장님이 계시는데 너무나 바쁘셔가지고 오늘 못 오시는 관계로 임병석 사무총장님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셨나요? 네.
네, 오셨군요.
그리고 우리 저기 진장차 체육회 회장님 오셨고요.
예, 박수 한번 네, 보내주십시오. 네, 한번 일어서서 한번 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까 우리 또 원남체육 우리 체육관 우리 또 관장님 오셨고요.
네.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그리고 또 양승수 우리 또 탁구협회 회장님 오셨고 우리 테니스 김은섭 회장님도 오셨고 우리 예예 여기 다 체육회 오시는 우리 단장님 회장님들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승수 우리 회장 일어서 주시죠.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양승수 회장님 탁구를 가장 잘 치십니다.
<laughs> 아무튼 오셨는데 또 가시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가장 또 제가 존경하는 우리 노인협회 김정무 회장님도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김정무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김 회장님, 우리 또 어르신들 노인협회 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방배복지관에 아까 이후자 우리 반장님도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뒤에 계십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고모님들 많이 오셨죠. 우리 박재수 고모님, 또 우리 한선석 고모님, 또 아까 오셨다 가셨던 민승용 고모님, 그리고 또 이재욱 고모님, 또 고모님들이 많이 계신 걸로 오셨는 걸로 아시는데 다 총괄해서 고모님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명예행정관 우리 또 다들 이 자리에 함께 우리 회장님과 오셨는데 뒤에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일어서 주십시오. 우리 서초구의 명예행정관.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 우리 서초을 위원장을 맡으셨던 우리 변호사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김기영 변호사님 <laughs> 소개합니다. 이 자리에 서니까 이름조차 아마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네, 저도 10년째 이렇게 친하지만 제 이름도 까먹을 때가 있으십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제가 태어난 우리 강진군 향후에 사무총장님과 그 군동면의 회장님들, 김상현 회장님, 전 회장님, 마해제방 회장님 모든 분들이 이 자리에 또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진군에 우리 오신 분들 모두 한번 일어서 주실까요? 네, 강진군 전부 다 한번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고려청자인 강진군의 VIP이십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우리 서초구에 그 고려대학교 제가 7, 8학번으로 거기 대학원을 제가 다녔었거든요. 거기에 우리 총동문회에 함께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종합운동장에서 체육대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대표로 오셨죠? 누가 오셨나요?
네, 고려대학교 7, 8학번 대학원에 한 저희 두 분 정도 오셨는데, 예, 오셨었습니다.
예, 가셨나 보다. 오셨다. 예, 아까 오셔서 뵙고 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또 수원에서 민주평통 회장을 맡으시고 또 거기에 노인 회장을 맡으신 김은식 회장님도 이 자리에 하셨습니다.
김은식 회장님 일어서 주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중요한 VIP시죠? 예.
그리고 우리 여기 또 특별한 아까 전화를 걸어주신 우리 또 스님 김철승 스님이 이 자리에 또 오셨습니다.
우리 큰 스님 오셨습니다.
예.
어디 일어서 주시죠.
예.
네, 아, 예, 중간에 계시네, 큰 스님.
아, 예, 예, 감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성불하십시오. 예.
그리고 또 이 자리에는 우리 강남 임마누엘 또 교수님이시자 또 담임 목사님을 맡으신 장요한 목사님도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네, 강남 임마누엘의 장요한 우리 목사님, 총회 신학원의 신약학 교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에 그리고 체육관을 맡아주시는 관장님으로서 우리 또 관장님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안 나네. 일어서십시오, 관장님.
네, 체육관 관장님 우리 가운데 지금 계십니다. 한번 일어서 주시고요.
예, 예.
박수 한번. 네.
그리고 또 우리 주민자치위원회에 또 다들 일행들이 함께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일어서 주십시오. 예, 우리 또 방위협의회 회장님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우리 저기 김창 회장님도 이 자리에 또 오셨어요.
김 회장님, 네, 일어서 주시죠.
예.
네.
고모님들도 많이 오시고 또 제가 저의 또 팬들 되신 분도 많이 오셨는데요.
네.
제가 일일이 이렇게 다 이게 제가 지금 방명록을 보고 이게 다 인사를 드려야 도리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인사를 못 드리지만 이 자리에는 우리 취임식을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함께 해주신 걸로 알고 다들 우리가 이렇게 축하해 오시는 거를 제가 소개를 못했지만 제가 일일이 취임식을 마치고 또 전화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김방림 총재님을 비롯해서 정말 바쁜 시간에 이렇게 함께해 주심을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이러한 그 인사 내빈 소개가 가장 좀 잘 안 됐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이해해 주시는 걸로 믿겠습니다. 믿어도 됩니까? 아무쪼록 이걸로 인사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안숙 우리 회장님이 한 분 한 분 이렇게 다 소개를 해드려야 되지만 저도 여기서 80%를